4조. 성경의 정경들. 우리는 성경들이 두 권의 책, 즉 구약과 신약 안에 들어있으며 이 책들이 정경이라는 사실에 어떤 이의도 제기될 수 없음을 믿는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 정경들은 다음과 같이 불린다. 구약의 책들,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룻, 사사기, 사무엘서 2권, 열왕기서 2권, 역대기서 2권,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 다윗의 시편, 솔로몬의 책 3권, 잠언, 전도서, 아가서, 대선지서 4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소선지서 12권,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신약의 책들 복음서 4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 사도행전 사도 바울의 서신서 14편, 로마 교회의 1편, 고린도 교회의 2편, 갈라디아 교회의 1편, 에베소 교회의 1편, 빌립보 교회의 1편, 골로새 교회의 1편, 데살로니가 교회의 2편, 디모데에게 2편, 디도에게 1편, 빌레몬에게 1편, 히브리 교회의 1편, 다른 사도들이 보낸 서신서 7편, 야고보 1편, 베드로 2편, 요한 3편, 유다 1편, 그리고 사도 요한의 계시록. 교회는 성경이 성부의 마지막 말씀임을 고백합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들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성경은 성부 자신의 말씀이며 성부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성부께서는 그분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이 아들의 말을 들어라. 마가복음 9장 7절 말씀. 성자는 성부의 말씀을 확증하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요한복음 10장 30절 말씀. 이 선언을 통해서 성자께서는 누구든지 내 말을 듣는 자는 나와 아버지의 말을 듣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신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이에게 증언한다.
누구든지 이것에 무엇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할 것이고, 만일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할 그의 몫을 없애버릴 것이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얼마나 무거운 말씀입니까? 이는 우선적으로는 요한 사도의 계시록에 적용되는 말씀이지만 교회가 그 범위를 전체 성경으로 확장시킨 것은 올바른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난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입니다. 이제 영화롭게 되시어 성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다스리시는 성자께서 그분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더하거나 빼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고래 뱃속에서 나온 요나의 이야기를 너무 공상적이라는 이유로 제하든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 선택이라는 의미 하나를 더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런 일을 하는 자는 무서운 곳에 발을 들여놓고 있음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라도 더하거나 빼고 있다면 당신은 자신의 영원한 복락을 가지고 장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말씀입니다. 말씀을 왜곡하지 마십시오. 에덴 동산의 최초의 죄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말씀하셨느냐? 창세기 3장 1절 말씀. 우리의 첫 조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원시 언약을 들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가 그 약속을 왜곡시킨다면 우리에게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성부의 마지막 말씀이며 이 말씀을 왜곡하면 더 이상의 말씀은 없습니다. 또 다른 성자도 없습니다. 또 다른 구원의 말씀도 없습니다. 죽은 자들 중에서 누군가가 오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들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성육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성경을 가득 채우십니다. 그분이 성경의 성취이십니다. 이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본질과 반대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세련되게 표현할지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참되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으로 믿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이 말씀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의 죄가 얼마나 두려운지요. 이 죄는 그 어떤 다른 죄보다도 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성경을 조심스럽게 보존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는 1600년 동안 사람들을 모으셨고 이 여러 음성들이 일치되어 하나의 말씀이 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성자께서는 모든 율법을 지키심으로써 이 말씀의 중심이 되셨고 성부께서는 성자 안에서 모든 말씀을 다 끝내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책을 우리에게 선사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냉랭하게 책상에서 또는 주방 선반에서 이 책을 집어들곤 합니다. 이 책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마땅히 이 책의 말씀을 알고 믿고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